이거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지? 저 감이 안 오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파밍은 이제 해도 되나? 아 잠깐만, 아이언 사이... 어? 반갑습니다. 보급 먹고 치킨. 보급 먹기 전까지는 무기를 사용이 안 되는 거겠죠, 당연히. 우리가 그 업계에서는 일단 그 단가만 봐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laughs> 팍팍 드는데. 자, 보급 먹고 치킨 먹기. in circle 쳐서 차 세워놔야 돼요. 그래야 보급 소리, 비행기 소리 들을 수 있어. 이거 지금 안전한 데 있거든. 요런 데 가 있으면 됨. 저기 하수구에 처박혀 있으면 누가 오겠어? 설마? 아니 잠깐, 근데 보급 먹고 치킨이면 내가 너무 심오하게 받아들였나? 그냥 총 제외한 그런 다른 아이템들은 먹어도 되지 않을까? 멀쩡하게 파밍하고 보급만 먹고 치킨 먹어도 된다 라고 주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맨몸으로 해서 보급으로 일어서자. 어, 마침 근데 보급이 오네요. 가면 되겠다 바로. 그럼 이거 찬스다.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굉장히 멀다. 이 방향으로 쭉 직진. 일단 대충 경로 짜놓고. 어? 의료용 키트 나오겠지? 어 잠깐만, 왜 벌써 안 보여? 안 되는데 이러면? 어 제발. 아직 떨어지고 있다. 어 바다일 수도 있겠는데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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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나 한 대 맞으면 죽어. 바다가 아니네요. 어? 내 일반 거 같은데? 와, 위치 봐. 미쳤다. 파마스라고? 아, 파마스 좋아. 이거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지? 저 감이 안 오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파밍은 이제 해도 되나? 아 잠깐만, 아이언 사이... 어? 지피티한테 물어봐? 오케이? 모르는 거 있으면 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게 짱이긴 해. 배그에서 보급 먹고 치킨 이라는 미션을 받았는데 다른 아이템을 파밍을 해야 될까요? 아님 하지 말아야 할까요? 오오오오오오오 어? 필요한 아이템만 파밍하라. 보급 아이템 말고 파밍해 마라. 그럼 얘가 정해주는 것만 먹겠습니다. 의료품 및 체력 회복템, 힐템이죠. 방탄복은 뭐 이미 있고, 탄약! 어, 탄약은 괜찮다고 합니다. 탄약 괜찮고요. 전술적인 아이템, 예를 들어 수류탄, 연막탄, 투척물 허용해줬습니다. 차량도 어, 차량은 뭐 계속 쓰고 있고. 조중기 얘기를 안 해주는데.
다 하라는 거네 크크.
뭘 다 해. 조종기 얘기 안 해줬는데 씨. 오케이. 힐템, 탄, 투척물. 요거는 파밍하겠습니다. 오케이. 챗지피티는 무슨 씨, 구글 바드지. 모르는 거 있으면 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게 짱이긴 해. 뭐니 챗지피티 다리가 씨. 발소리.
왜 굳이 이런 길을 그.
야, 이거 점사가 있네. 에이씨, 모르겠다. 와, 이거 심지어 개쓰레기 같은 저 점사도 있어. 오? 힐템. 저 중에 못 먹죠? 투척물. 탄.
미션이 견착으로 치킨 먹기인가요 그.
아, 일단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이거 그 애매하면 또 챗지피티 가스라이팅 안 돼. 기다려보세요. 일단 해보자.
잘 구슬려봐.
그래, 잘 구슬리면 잘 듣는다고 말. 오 탄이 더 있어야 되는데 오 탄은 내가 자급 자족해야 되지 않나? 여기만 털고 와볼까요? 얘가 여기서 왔나? 저 다시아는 왜 이렇게 애중간하게 있어? 저 빨간 다시아는? 저거 너무 냄새나게 서 있는데? 아, 여기 털었네. 여기 털고 왔나 보네. 근데 얘가 칠 탄총이어서 오 탄 놔뒀지 않았을까? 오 탄 없어? 아, 오 탄이 없네. 아, 근데 이거 실수로라도 줌 땡기면 대참사나는데? 그리고 오늘 이번 판도 여전히 모터글라이더가 있네요. 아, 여기도 털었는데 누가? 응? 잠깐만. 얘네 살짝 붙어가지고 잡으면 또 떡상이겠죠? 어? 아, 너무 위험한가? 헉? 뭐야? 에, 나 무서워서 여기 못 있음. 빼. 살인이야. 빼야돼. 안전하게 해야 돼. 안전하게 하는 거 맞아. 와, 저기서 저기 있었네. 아, 이거 파마스 믿고 한번 싸워? 아닌가? 견착 파마스 쓰레기인가? 어? 보급 뭐야? 잠깐만, 보급 더 먹어도 되잖아. 야, 피공 나오면 되잖아. 어떻게 똑같은데 두 개 떨어지냐? 똑같은 데가 아니었고요. 음, 어이씨, 음, 야, 트렁크에 좀 못 넣나? 제발.
아, 여기 맞잖아. 그래. 그 애답은 어떻게 해야. <laughs> 아주 곤란해졌어요. 그리고 기름도 많이 없는데 이제. 어? 보급에서 나온 건 괜찮지 않나요? 라는 그 의견. 저건 뭐야? <laughs> 아이씨. 야, 또 떨어진다. 미쳤다 애들. 공수부대 메타 뭐야? 잠깐 걸어서 그럼 배율 좀 먹고 올까요? 제발. 보급에서 나온 거 먹어도 되잖아. 그게 맞잖아 이론상. 그건 맞긴 해. 제발. 뒤졌나? 애가 대자로 뻗어있... 이거 또 모토글라이더가 또 몇 대야 이거. 이 동네 일단 최소 둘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 가야 돼. 아이씨. 저거 엠투포 소린가? 엠투포 킬로가 뜨긴 했거든요. 여기 어디지? 저기로 옮겨야겠다. 일단 애들 운행 중인 거 소리 나기 때문에 운행 중일 때는 방심해도 되는데. 뭐지? 꼬라 박는 거 같은데요? 일단 한 칸 땡기자. 쟤 내렸나 본데? 근데 요즘 세상에 저렇게 내리는 애가 있네? 기름 최대한 아껴서. 저기 있던 애 쏘고. 쟤는 그냥 운전을 잘 못하는 애인가 본데? 아슬아슬하게? 아니면 개 잘하는 건가? 근데 못했으면 추락했을 것 같긴 한데 안 추락한 거 보니까. 아, 이거 엠투포엘을 살려놔도 되나? 내 존재를 아는 적은 살려둘 수 없는데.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오탄이 너무 없어서. <laughs> 아이씨. 어... 잠깐만, 한 칸만 땡겨보자. 저기 각이 나올 수도 있잖아, 보급이. 어차피 지금 서클 바뀌어서 가야 되거든요? 가 아니라 아예 다른 데로 이동합시다. 여긴 서클이 아니야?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와, 서클 너무 어렵다 여러분. 와, 여기 in circle이 아니야? 기름 없는데 이제? 멀리서 쏘고. 와, 서클이 너무 어려운데요? 쟤는 운전을 못하는 게 확실하다. 쟤는 운전을 못하는 애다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너무 빡센데? 아, 여기 사람 있었네? 안되겠다. 이거는 무조건. 어, 기름이 여기서. 어, 씨. 어? 어, 이게 안 맞! 그렇지. 거기 그대로 누워있을 줄 알았다. 다행이다. 어? 한 명 내렸다는 얘기야? 잠 하늘에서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정신병 걸릴 것 같네, 모터글라이더 때문에. 아, 근데 저기 위에가 너무 나중에 후반부에 걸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일단 뭐 급한 대로 옷이라도 좀 벗어볼까? 얘라도 정리하면 마음 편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쪽에서 더 올 거거든요? 어디죠? 저는 딱히 잘 보이지 않는데. 어, 서클이 아직 모른다 이거. 아, 발견. 모터글라이더 떨어졌는데 살인이죠? 잠깐만, 내가 뭐라도 좀 얘한테서 뭘 먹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빵댕이도 먹으라는 <laughs> 얘기는 없었잖아. 아이씨, 오탄이 다 없냐 애들이. 칠생존. 저기 뭐 하나 뛰어내려온다. 얘들아, 정신 차려라. 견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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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건너 자기장 잡히면 그때는 이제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요즘만 돼도 in circle이긴 하거든요. 서클이 길 건너 잡히면 진짜 노답이고, 내가 있는 쪽으로 잡히면 해볼만 하긴 해.
사장님 시체 다 오탄이요.
아, 진짜요? 왜 난 다, 다 칠 탄으로 보였어? 근데 이제 지금 못 가요. 저거 내가 잡아야 되나? 어? 제가 뭐 본다 여기. 어? 어? 아, 제발. 다행이고. 너도 일로와. 아니야, 오지마. 거리두기.
와씨, 어딘데? 아, 거기서 나 보여? 자신 있냐? 세 명이나 있다고요? 아, 여긴 아웃서클이네. 아, 저 집안에 하나. 아니야, 놔둬봐. 샷건이 있네? 어? 이제 그럼 죽어줘야겠. 어! 오른쪽 왼쪽 양쪽으로 하나하나. 어? 그냥 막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막 그렇게 막. 잠깐, 이러면 서로 힘든 상황이거든? 저 문에서 나온다. 이제 나도 연막. 아, 이걸? 얘를 이용하자. 어, 오른쪽 빠졌네 얘. 콧. 이게 좀 뭐랄까, 나를 좀 어렵게 만들면 이게 진짜 확실히 강해지나 봐요. 파마스 똥구멍샷 마지막 어땠나요? 좋았나요? 고맙습니다.
일 센티미터 치킨쿠.
<laughs> 진짜 쓰레기 같네 이거. 아, 여기서 고민 많이 했는데, 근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사람 겉모습 보고 판단하면 안 되긴 하는데, 얘가 만약 기본 캐릭터 옷을 입고 있었다면 좀 핵일 수도 있고, 핵쟁이들이 기본 캐릭터 옷 많이 입고 다니니까 했을 수도 있는데, 얘가 입은 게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어서 갔어요. 그냥 기본 캐였으면 내가 더 쫄았을 것 같은데, 얘가 좀 어설프게 옷을 입는 바람에 너 그냥 꽤나 열심히 하는 그 초급 입문 단계 <laughs> 그런 그런 녀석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푸시를 했어요. 그래서 첫 킬 잘 시작했고요. 하! 아마 건들더라고. 아, 지주제 모르고. 그래서요 잡았어요. 그리하여 아, 사생존일 때 애들이 다 어디 있나 했더니 다 여기 있었어. 다 여기 있었고, 마지막 부분에는 경기 마지막 부분에 어 얘를 못 잡고 살려놔가지고 얘가 이쪽 쳐주고 내가 마무리하는 각이 딱 나왔습니다. 얘네 위치가 내가 아예 안 보여. 와, 너무 좋네. 딱 단차 껴서 내가 안 보이네. 이제 자기장에 쫓겨 나오죠? 오. 어, 어, 요렇게 됐구나. 얘가 잡은 게 아니었네. 난 얘가 잡고 내가 잡은 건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얘가 싸우다가 얘가 자, 얘를 잡았지만 어? 뭐라는 거야? 얘 어, 아무튼 제가 잡았어요. 제가 잡았어요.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지? 어? 네 정신 나갈 것 같지? 내가 혼자 여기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길 수가 있었다. 마지막 그래서 파마스 아이언 사이트 <laughs> 똥구멍샷. 야, 진짜 극혐입니다. 예? 어떻게 총기 기본 조종경을 요탁으로 <laughs> 만들 생각을 했는지 정말 그 박수에 극찬드리겠습니다. 아, 덕분에 저 같은 그 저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또 예, 즐거운 또 게임을 하게 되었어요. 아, <laughs> 예, 예. 감사드립니다. 제가 근데 뭐 이 출시와 동시에 저 이거 아이언 사이트 미션은 안 받겠다라고 엄포를 놨기 때문에 뭐 딱히 <laughs> 들어오진 않았지만, 야, 이거는 이건 진짜 역대급이다. 이게 지금 말이 되나 진짜. 아무튼 예, 마지막 파마스 아이언 사이트 킬까지 하면서 치킨 맛있게 먹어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눈깔이 파먹었네. 아, 아니야, 그 이건 그럴 수 있지. 그 이거 벤틀리 마크 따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음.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조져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